잠언, 지혜와 훈계를 얻게 함. 에디오피아는 다음과 같이 번역되는 널리 알려진 잠언이 있다. 천천히 천천히 알에서 다리가 자라나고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걸어간다. 이것은 인내에 대한 잠언이다. 일의 진전은 대개 시간이 걸린다는 교훈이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상황이 진전되고 있으면서도 이런 진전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다는 것이다. 알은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인내하며 기다리면 어느 날 갑자기 알이 깨지고 병아리가 걸어나온다. 에디오피아 사람은 누군가에게 인내로 격려할 때 이 잠언을 인용한다. 에디오피아 사람은 잠언을 좋아하며 많은 잠언을 갖고 있다. 잠언은 북미 문화에도 깊이 뿌리박고 있다. 알을 까기도 전에 닭부터 쇠지 마라. 말을 물로 데려갈 수 있지만 물을 마시게 할 수는 없다. 열기를 참을 수는 없으면 부엌에서 나가라. 우리가 좋아하는 잠언들이다. 당신은 다른 잠언을 얼마나 많이 생각할 수 있는가? 또 어떤 잠언을 좋아하는가? 당신 다른 문화권 출신이라면 당신 문화권의 잠언을 생각할 수 있는가? 세계 거의 모든 문화권과 언어권은 상식적인 지혜를 대대로 전달하기 위해 짧고 함축성 있는 잠언 같은 말을 사용한다. 잠언의 배경. 잠언의 표제들은 잠언이 서로 다른 저자나 편집자를 가진 4개의 주요 모음지로 이루어져 있음을 알려준다. 이를테면 1장에서 24장은 솔로몬의 잠언이다. 25장에서 29장은 솔로몬의 추가 잠언으로 히스기야 왕의 서기관들이 필사한 것이다. 30장은 아굴이라는 사람의 잠언이다. 아굴은 다른 곳에는 나타나지 않는데 아마 서기관일 것이다. 그리고 잠언 31장은 르미라고 하는 우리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왕의 잠언이다. 루벨은 어머니에게서 이 잠언을 배웠다. 고대 세계에서 지혜는 올바른 삶을 위한 합리적인 지침으로 정의할 수 있다. 오늘날 우리가 마찬가지로 고대 세계의 농부들도 당연히 민속적인 잠언을 갖고 있었다. 그러나 솔로몬 이전에는 고대 근동 지역 전역에는 실용의 지혜를 공식적이고도 지적으로 추구한 일에 열중했던 왕과 서기관, 제사장 여러 지식인이 있었는데 솔로몬은 뛰어난 지혜를 형성하면서 열왕기상 4장 30절은 이집트의 지혜는 물론 동쪽 메소포타미아의 지혜도 언급한다. 열왕기상 4장은 솔로몬이 이런 지역의 지혜를 잘 알고 있었음을 암시한다. 솔로몬은 아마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지혜서를 연구했을 것이다. 열왕기상 4장 30절은 솔로몬이 3000가지 잠언을 말했다고 이야기한다. 이 구절만으로 솔로몬이 잠언을 지었다든지 아니면 단지 알고 있고 암송할 수 있었던 것인지 분명하지 않다. 아마 솔로몬은 이스라엘 내부와 고대 근동의 다른 지역에서 잠언을 수집할 것이다. 또한 직접 잠언을 짓기도 했을 것이다. 하나님의 영감으로 솔로몬의 통치기에 뒤에 히스기야 통치기에 이런 많은 잠언이 수집되고 편집되어 잠언 1장 29장을 성경에 포함했다. 이런 과정 내내 이스라엘 농촌의 민속적이고 서민적인 잠언의 지혜와 예루살렘 궁전의 지식이 학자들의 지적이고 철학적인 고찰이 끊임없이 서로 교류하며 지었을 것이다. 잠언의 핵심.
잠언의 목적은 천벌의 구절들에 분명히 나타나 있다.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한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거나 젊은 사람뿐 아니라 지혜롭고 분별 있는 사람도 교훈을 받기 위함이다. 잠언 1장 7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말을 통해 구약의 나머지 부분과 신학적으로 연결된다. 따라서 하나님에게 순종하기 위해 지혜로운 삶을 추구하는 것을 지지한다. 잠언의 핵심은 성품을 기르는 것이다. 잠언은 바르고 지혜로운 성품을 기르는 지침을 제시한다. 또한 성품이 행동을 낳고 행동이 중대한 결과를 낳는다는 점을 강조한다. 앞서 지혜서 욥기, 잠언, 전도서, 아가, 서론의 성언과 들어 잠언은 삶의 규범, 즉 일방적이고 통상적인 진리, 우리가 성품을 기를 때 중심으로 삼아야 할 진리를 제시한다. 예를 들면 잠언은 열심히 일하면 성공하며 잘 살게 된다고 가르친다. 이것은 통상적인 진리이며 근면의 윤리는 사람이 지혜롭게 살도록 도와주는 기본 덕목이 틀림없다. 그러나 이것은 모든 경우에 적용되는 진리는 아니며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약속도 아니다. 욥의 적절한 신뢰가 되듯이 삶에는 예의가 존재하다. 현대에도 예의가 있다. 예를 들어 1980년대 중반 에티오피아 무서운 가뭄과 기근이 있었다. 수많은 경건한 그리스도인 농부가 가뭄 피해를 당하고 기근에 시달렸다. 이 사람들은 게으르지 않았다. 세상 누구 못지않게 열심히 일했다. 노력은 그들이 여전히 받아들여야 할 덕목이었지만 그들이 독특한 상황 때문에 잠언의 진리가 말하는 결과는 그들에게 적용되지 않았다. 노력하면 성공한다는 것은 통상적인 진리지만 모든 경우에 적용되는 진리는 아니다. 그러므로 잠언은 삶의 규범을 제시하며 다른 책들 욥기, 전서, 아가서 이에 초점을 맞춘다. 서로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는 모든 지혜서를 함께 볼 필요가 있다. 욥의 세 친구가 신뢰가 되듯이 욥기 없는 잠언은 부정확한 실천 신학에 빠질 수도 있다. 참된 성경적인 지혜를 얻는 방법 가운데 하나는 잠언에 있는 교훈을 삶의 다양한 상황에 적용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잠언서의 금언이 통상적인 진리였으나 대다수 금언은 대부분에게 우리 삶이 아주 쉽게 적용할 수 있다. 잠언은 가족, 이웃, 일, 말, 사회 등 삶의 기본이 되는 측면을 다룬다. 이런 일상적인 실제 상황의 삶이란 상황에서 잠언은 몇 가지 핵심 주제가 나타난다. 지혜 대 어리석음, 말이 그릇된 측면, 배우자의 가족, 성윤리, 게으름 대 근면, 가난한 자를 대하는 태도, 의인 대 악인 등이다. 잠언 지혜를 가르치는 방법 하나는 네 기본적인 유형의 인물을 묘사함을 통해서다. 첫째는 어리석은 자 또는 순진한 자. 이 사람은 아주 현명하지도 않고 현명해지기를 원하지도 않는다. 둘째는 미련한 자다. 이 사람은 현명하지 않으면서 자기가 현명하다고 생각한다. 어리석은 자, 순진한 자를 어리석다 일깨운다. 셋째는 거만한 자 또는 조롱한 자다. 이 사람은 실제로 매우 현명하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따라서 거만한 자의 지성은 참다운 지혜가 되지 못하고 이 사람은 신랄한 희로운 자가 된다. 잠언이 그리는 넷째 인물은 지혜로운 자다. 이 사람은 현명하고 분별력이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잠언의 핵심 교훈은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 거만한 자가 되지 말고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힘쓰라는 권면이다.
잠언의 흥미롭고 독특한 점. 잠언은 가족과 친구, 일과 관련된 우리 일상생활의 모든 문제를 다루는 법에 대해 도움을 준다. 많은 개별 잠언을 아주 쉽게 적용할 수 있다. 잠언은 성적인 부도덕을 경고한다. 언어 문제, 험담, 정직, 분노를 다루는 잠언이 많다. 많은 잠언이 친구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한다. 잠언은 자녀 양육법에 대해 많이 조언한다. 잠언은 시작할 때는 아버지와 아들에게 초점을 맞추고 끝날 때는 어머니와 아내에게 초점을 맞춘다. 잠언의 메시지, 서론, 첫 구절은 이어지는 잠언은 솔로몬과 관련시키고 잠언의 두 가지 목적을 이야기한다. 첫 번째 목적은 지혜와 깨달음을 얻는 것이다. 두 번째 목적은 첫 번째 목적의 결과이며 어떻게 살 것인가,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한 관련이 있다. 그 다음 잠언 1장 7절은 우리에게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지 않고는 참된 지식이 없다고 상기시킨다. 젊고 속기 쉬운 자를 위한 아버지의 지혜. 잠언서는 정인 짧고 함축성은 두행 잠언으로 시작하지만 아버지가 아들들에게 하는 여러 가지 훈계로 시작한다. 이 긴 훈계는 중간에 의인화된 지혜가 끼어드는 바람에 두 차례 중단된다. 이제 곧 성인이 된 아들 앞에 서로 다른 두 길이 놓여있다. 한편은 아들은 아버지에게 지혜로운 말을 듣는다. 근데 다른 한편은 싸움을 좋아하는 덕스럽지 못한 패거리, 즉 굳이 노력하지 말고 쉽게 돈 버는 길을 가라고 부추기는 패거리뿐 아니라 성적인 문란함에도 커다란 유혹을 느낀다. 아들 앞에 놓인 두 세계관은 지혜와 미련함이며 이 두 세계관은 각각 생명이나 죽음으로 귀결된다. 따라서 잠언 1장에서는 아버지는 아들에게 나쁜 패거리와 폭력으로 쉽게 돈을 벌려는 유혹을 뿌리치라고 권면한다. 1장에서는 의인화된 지혜의 말이 끼어들어 자기의 기교를 거부하는 순진한 자 또는 어리석은 자와 미련한 자를 꾸짖는다. 2장에서는 다시 아버지가 말을 하는데 아들에게 참 지혜가 악인과 악한 여자에게서 지켜줄 것이라고 이야기한다. 그러나 참 지혜는 여호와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없이는 결코 존재할 수 없다. 3장은 젊은 아들을 아버지에게 하나님에게 안내한다. 잠언 3장은 아버지의 조언을 이렇게 요구한다. 너는 마음을 다하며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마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라. 4장에서는 아버지는 자기에게 배우며 지혜를 얻으라고 간청하시다시피 권면한다. 잠언 6장은 젊은 아들에게 아내에게 신실하고 무슨 일이 있어도 음행을 피하라고 이야기한다. 잠언 6장에서 아버지는 아들에게 열심히 일하고 악한 자를 조심하며 음행이 가져오는 심각한 결과를 깨달으라고 조언한다. 잠언 7장에서 음행의 유혹에 대해 경고하면서 어리석은 젊은이가 어떻게 유혹에 넘어가는지 생생히 묘사하고 유혹하는 음녀를 따라가서 마치 속아 도전하는 것 같다고 한다. 잘 속아 넘어가는 순진한 젊은이를 찾아 거리를 돌아다니며 유혹하는 여인과 대조하며 잠언 8장에서는 지혜가 거리에서 젊은이에게 외친다. 음녀에게 귀를 기울이면 죽음에 이른다. 반면 지혜에게 귀를 기울이면 생명을 얻고 여호와의 은총을 얻는다. 이와 비슷한 잠언 9장도 대조되는 두 여인을 계속 비유로 드는데 이번에는 지혜라는 여인과 미련한 여인이 등장한다. 미련한 여인을 아들은 또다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지혜의 근본이요 생명을 누리게 하는 반면 미련이라는 여인은 어리석은 순진한 자를 죽음으로 이끌어간다는 가르침을 받는다. 짧은 잠언. 이 단락은 375개의 짧은 두행 잠언들이 담고 있다. 10장에서부터 22장까지. 이 잠언은 서로 관계가 없는 것으로 생각된다. 즉 각 장에는 식별할 수 있는 뚜렷한 구조가 거의 없다. 그러나 잠언 10장 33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이 단락을 두 개로 소개하고 있다. 각 소단락에는 단락 하나를 묶어주는 공통점이 존재한다. 첫째 소단락은 잠언의 둘째 행인 첫 행의 진술과 대조는 반대 사실을 제시하는 대구적 잠언이 주를 이룬다. 예를 들어 잠언 10장 1절의 첫 행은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느니라 말한다. 그리고 둘째 행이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니라고 대조되는 반대 사실이다. 둘째 소단락도 두행 잠언을 담고 있지만 둘째 행이 첫 행을 반영하나 보완한 동의적 잠언으로 보충적 잠언이 밀집되어 있다. 예를 들어 잠언 19장 10절 첫 행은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구워드리는 것이라고 말한다. 그리고 둘째 행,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반대되는 내용이 아니라 보충하는 내용이다. 그러나 잠언 10장에는 잠언 10장 16절 두 소단락에는 많은 공통 주제가 되풀이에 나타난다. 가장 자주 나타나는 주제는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의 대조다. 또 이 주제와 밀접히 관련되어 의인과 악인의 대조가 나타난다. 다른 중요한 주제는 게으름과 근면과 대조, 가족, 자녀, 부모, 아내, 혀를 다스린 말하는 법, 빈곤과 부유, 교만과 겸손, 분노가 있다. 지혜로운 자의 말. 흥미롭게도 이 단락의 많은 내용은 고대 이집트에 쓴 아멘포스 교훈이라고 비슷하다. 아멘포스 교훈은 솔로몬보다 앞선 시대의 것이다. 따라서 솔로몬 세계 모든 곳에 지혜를 모을 때 이 책을 습득해 자신의 잠언 모음집에 넣었다. 이 단락의 주요 주제 하나는 부에 대한 헛된 추구에 빠지지 않으려면 부자와 결혼한 법을 젊은이 가르치는 것이다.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잠언 25장에서 29장. 이 단락은 잠언 10장에서부터 20장과 비슷하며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와 미련, 의인 대 악인, 게으름과 근면, 말을 다스린 법 등과 같은 주제를 많이 담고 있다. 또 이 단락에는 하나님에 대해 말하는 잠언과 왕에 대한 잠언, 특히 사법제도와 관련해 가난한 자를 다룬 잠언이 많다. 아굴과 르무엘의 잠언. 연인 아굴과 르무엘 왕에 대한 언급은 잠언 3장 30장 이외에 다른 곳에 찾을 수 없다. 이 둘은 아마 같은 나라 사람일 것이며 둘의 이름이 히브리인이 아닌 것을 볼 때 이스라엘은 분명 아닐 것이다. 아굴의 잠언은 잠언서의 다른 대부분의 잠언과 구조가 다르다. 아굴의 잠언은 서넛이라는 말이 이어 요점을 설명하는 네 가지 사항을 열거하는 문학 구조가 특징이다. 르무엘 왕이 말씀한 잠언 31장 실제는 르무엘 왕의 어머니의 잠언이다. 따라서 잠언서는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는 조언으로 시작하여 어머니가 아들에게 주는 조언으로 끝나면서 현숙한 아내에게 대한 묘사가 나온다. 르무엘 어머니는 여자와 폭음을 조심하고 오히려 가난한 자를 돕는 힘쓰라고 권고한다.
잠언 현숙한 아내에 대한 긴 묘사로 끝나는 것은 상당히 의미심장하다. 잠언은 지혜로운 삶에 대한 조언으로 가득하며 대부분은 젊은이를 겨냥한 것이다. 따라서 젊은 청년이 할 수 있는 가장 지혜로운 행동 중 하나는 잠언 31장에 말한 여인과 같이 뛰어난 여인과 결혼하는 것이라고 잠언의 결론이 말한 듯하다. 또한 여기에 여인의 성품은 젊은 여인들이 따라야 할 중요한 모범이 된다. 잠언 30장 10절에 30절은 시편에서 보는 알파벳 비슷한 이합체로 되었다. 히브리 성경에서 잠언 31장 각행은 연속되는 알파벳 문자로 시작한다. 잠언이 이렇게 현숙한 여인으로 끝내는 것이 흥미로운 것도 한 가지 이유는 히브리 성경에서는 잠언 바로 뒤에 룻기가 나온다는 사실이다. 잠언 31장 10절에서는 누가 현숙한 여인 아내를 찾아 얻겠느냐라고 묻는다. 히브리에서는 아내와 여인을 갈 때 같은 단어를 사용한다. NIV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룻기 30장 10절에서 로아스 현숙한 여자라는 사실을 모든 사람이 안다고 말한다. 즉 현숙한 여인 아내는 현숙한 여자는 같은 말이다. 잠언 31장 10절은 누가 현숙한 여인을 얻을 수 있겠냐 묻고 바로 다음 절에서 롯이 등장하는 것이다. 그럼 잠언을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잠언은 오늘 우리의 삶과 관련이 있고 적용할 수 있는 교훈이 가득하다. 잠언은 우리에게 자랑하나 교만하지 말라고 가르친다. 우리는 하나님의 교만한 사람을 싫어하시며 따라서 겸손한 자를 배운다. 이것이 지혜로운 삶의 한 부분이다. 잠언은 또한 가난한 자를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한다. 잠언 17장 5절은 만약 우리가 가난한 자를 비웃거나 조롱하면 하나님을 조롱한 것이라고 말한다. 하나님이 그 가난한 사람을 지으셨기 때문이다. 우리는 또한 잠언에서 지혜로운 사람은 온화하고 차분하며 화를 더디 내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배운다. 지혜로운 사람이 의기사항을 가라앉히고 진정시키는 말을 한다. 또 남이 말해 귀를 기울이면서 우리 자신의 의견을 거침없이 말하기를 조심하고 언제든지 다른 사람에게 더 많은 지혜를 배우려 한다. 잠언에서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구절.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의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잠언 17장 17절 말씀. 아멘.